안녕하세요. 삼프로티비의 류종은 기자입니다. 저희 삼프로티비에서는 류빌리티라는 이름으로 자동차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는데요. 기업, 산업, 제품에 이르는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BMW 드라이빙 센터입니다. 이천십사 년 개관한 이곳은 BMW 코리아가 독일, 미국에 이어 전 세계 세 번째이자 그리고 아시아에서는 첫 번째로 개관한 곳입니다. BMW 코리아가 이런 곳을 만든 이유는 뭘까요? 바로 고객들에게 BMW 코리아가 주장하는 모토인 Sheer Driving Pleasure라는 그런 모토를 여러분들께 전달해주기 위한 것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의 i7입니다. i7은 BMW가 고급 전기차 시장에 도전하는 신호탄과도 같은 모델인데요. 오늘 그럼 BMW i7의 모든 것을 한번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BMW 그룹은 다른 완성차 업체보다도 전동화 전략이 굉장히 빨랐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도 때 이미 전기차 프로토타입을 만들었고 이천십일 년 i 브랜드라고 하는 전기차 전용 브랜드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 i 브랜드는 이천십삼 년 아이쓰리라고 하는 BMW 최초의 전기차 양산 모델로 이어지는데요. 차체 자체가 full carbon으로 만들어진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고급 기술이 투입된 차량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아이에잇이라고 하는 피에이치이브이 스포츠카도 내놓게 됩니다. 아이에잇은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인 만큼 전동화의 그런 기술력과 BMW가 자랑하는 내연기관 기술력이 합쳐진 차량인데요. 멋진 외관과 그리고 뛰어난 주행 감각 때문에 많은 스포츠카 매니아들로부터 인기를 얻었던 모델입니다. 그리고 BMW는 이천이십이 년 럭셔리 플래그십 전기차 i7을 출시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와 같은 경쟁 브랜드의 플래그십 전기차와 달리 driving 퍼포먼스, 하이테크 장치, chauffeur driven에 최적화된 뒷좌석 등 다양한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i7만이 가질 수 있는 경쟁력이자 BMW가 추구하는 전기차의 방향성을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BMW 그룹은 오십 년이 넘는 전동화 기술과 백 년이 넘는 자동차 제조 기술을 합쳐서 이천이십오 년 뉴 클래스라고 하는 새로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게 됩니다. 뉴 클래스는 BMW의 전동화 powertrain과 새로운 아키텍처가 합쳐진 플랫폼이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 시장에서 이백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할 계획입니다. 또 이천삼십 년까지는 BMW 모든 차량의 오십 퍼센트를 순수 전기차로 채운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칠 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서 BMW가 지금 지향하는 가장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신의 신기술 그리고 최고의 디지털 경험을 이 차에 담아내었습니다. 고객들이 항상 기대하고 있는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의 요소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전동화의 방향을 고유하게 이 칠 시리즈 플랫폼 안에서 누리실 수 있는 모델이 바로 BMW i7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면 도로에 딱 들어섰을 때 웅장함을 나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전세대 long wheelbase 플랫폼을 적용해서 약 백삼십 밀리미터 정도 전장이 늘어났고요. 전고나 전폭도 이제 전세대 대비했을 때, 특히 경쟁 모델 대비했을 때 굉장히 커졌다라는 부분을 확실히 나타내실 수 있습니다. 롤스로이스가 가지고 있는 웅장함이 칠 시리즈에도 잘 드러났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모델들과 대비했을 때 좀 캐릭터 라인을 최소화하고 앞부터 끝까지 길게 이어진 사이드 코치 라인 등을 통해서 차량을 더욱더 크게 좀 표현한 것이 아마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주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플래그십 세단이 가져야 되는 모든 편의사양과 신기술들을 기존에 타시던 내연기관과 동일하게 누리면서 고객이 전동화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게끔 하는 방향성이 아마 i7이 가지고 있는 전기차 전략의 어떤 하나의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모델들과는 차별화된 헤드라이트 디자인과 kidney grille을 적용했는데요. 윤곽 조명을 적용하면서 밤에는 더욱더 존재감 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스와로브스키의 크리스탈을 적용한 헤드라이트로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장 강조할 수 있는 어, 디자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i7의 뒷모습은 조금 심플해 보이는 느낌이 들고, 오, 멋이요? 엄청 멋있네요. <laughs>
전면부 자체가 럭셔리 클래스 디자인의 특징적인 부분을 잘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좀 뒤쪽에서는 우아하고 슬림한 디자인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L자형 리어 라이트 형태를 이제 i7에서 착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범퍼 같은 경우에서도 전기차임을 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은 tailpipe가 보이지 않는 이제 리어 범퍼 디자인을 통해서 전기차 시대에 조금 더 한 발짝 다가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칠 시리즈 전 모델에 저희가 기본으로 장착한 오토매틱 도어라는 기능이고요. 도어 밑에 센서를 통해서 이제 운전자와의 거리, 그 다음에 이제 장애물과의 거리를 확인한 다음에 어, 버튼이라든지 이제 원터치로 쉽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십사 점 구 인치의 두 스크린으로 연결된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아마 들어오실 거고요. 운전석 끝부터 시작해서 조수석 끝까지 이어지는 인터랙션 바라고 부르는데요. 이 두 가지가 전면 디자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디자인으로 디자인된 기어 노브와 iDrive 컨트롤러, 그리고 도어에 보시면 이제 이 크리스탈 형태의 시트 조절 기능들까지 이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함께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잠깐 왔는데도 정숙성은 당연히 전기차니까 말할 것도 없이 좋고 승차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뒷좌석에 회장님이라든지 사장님들이 앉았을 때 만족감을 느껴야 되는 차량인데 손에 닿는 모든 곳에 이런 질감이라든지 소재가 정말 고급스러워요.
뒷좌석에서의 그런 chauffeur driven의 느낌도 있겠지만 이 차는 또 여, 여전히 BMW이기 때문에 이렇게 owner driven으로 주행을 했을 때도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이제 운전석에 앉을 때도 그리고 이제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그 즐거움을 여전히 놓치지 않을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칠 시리즈 BMW i7입니다.
와, 제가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게 뒷좌석에 앉으면은 역시 릴렉스하게 만들어주는 이 또 executive 라운지 시트잖아요. 넘어가는 속도도 천천히 넘어가면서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무빙을 보여주고 있고, 와우, 셔터 스크린도 한번. 오, 이게 스크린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옆에 다 sunshade 같은 게 다 또 쳐지네요.
아무래도 이제 주행 안전의 관점에서는 이 영상이 뒤에서 따라오는 차량들의 주행을 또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항상 이제 영상을 시청할 때는 뒷 sunblind가 내려오도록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삼프로TV 류종원을 검색하니까 <laughs> 바로 영상이 나오네요. 진짜 스마트폰이라든지 태블릿보다도 화질이 훨씬 좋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화면에 카메라도 달려있는데 혹시 뭐 화상회의라든지 이런 것도 가능한 건가요?
비즈니스 목적의 활용도를 저희가 높이기 위해서 개발을 아마존 파이어 티비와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 활용성이 확장되는 부분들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BMW의 그런 스피커 시스템을 또 제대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 네. 빵빵한 사운드를 한번 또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야, 진짜 기대 이상으로 좋은데요 이거는.
이 시트나 헤드레스트에서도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입체적인 음향을 즐기실 수 있는 것이 아마 특징이고요. 특히 이제 전기차이다 보니까 일반 차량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로만 계속 들어왔던 i seven을 드디어 운전석에 앉아보게 됐습니다. 수치상으로 들었을 때는 오백사십사 마력, 이게 거의 슈퍼카에 버금가는 그런 엄청난 출력이고 최대 토크도 칠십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라고 하는데요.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꿔봐야겠죠? 스포츠 모드로 바뀌니까 갑자기 신기한 소리가 <laughs> 나는데요. 세계적인 영화 음악가인 한스 짐머와 그리고 이탈리아의 음악가인 렌조 비탈렌이 같이 만든 BMW 전기차만의 사운드입니다. 이 점 칠 톤이라는 무게가 이 차의 진짜 무게가 맞나 그런 느낌이 들, 들 정도로 코너링이 굉장히 지금 뛰어납니다. 전자식 stabilizer가 장착된 덕분인지 아니면 에어 서스펜 덕분인지 되게 편안하면서도 아주 역동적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재밌는 주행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편안하면서도 역동적이다. 근데 지금 이 차가 딱 그래요. 전기차도 BMW 답군요, 진짜. BMW 코리아의 전기차 충전 전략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김남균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BMW 그룹 코리아 차징 익스피리언스 담당 김남균입니다. 이천십삼 년 아이쓰리 런칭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에 전국 대형마트에 백이십 개의 충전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말 칠 시리즈 런칭과 함께 BMW 차징 스테이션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함으로써 전국에 구백 기 이상의 충전 인프라를 확보를 하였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급속 충전기 백 기 이상 충전한 브랜드에는 이십만 원의 추가 보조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BMW 전기차를 사시면 그 추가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기차를 구매하시면 고객분들께서 적게는 세 장, 네 장, 많게는 열 장 이상의 충전 카드를 가지고 다니십니다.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 차량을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이 BMW 차징 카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공용 충전기에 로밍이 되고요. 저희는 가장 저렴한 수준의 단일 요금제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충전 카드를 가지고 다니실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 i seven이나 아이엑스를 구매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일 년 동안 어디서든 얼마든지 충전할 수 있는 무제한 충전 상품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 충전에 대한 거부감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BMW 드라이빙 센터에서 BMW의 플래그십 럭셔리 전기차인 i seven을 오늘 제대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전기차 시대에 BMW가 선도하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지금까지 삼프로티비의 류종은 기자였고요. 다음 류빌리티 시간에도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